반갑습니다. 예. 아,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예, 아우, 감사합니다. 소리바다 어워즈 이 무대, 이 블루카펫 현장을 이렇게 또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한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지금 우리 기다리고 계신 팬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지금 정말 정말 너무 떨리고요. 지금 여기 블루카펫 걸어오면서도 저희가 너무 떨었는데 어땠나요, 저희?
알고 있다! 예, 예쁩니다. 오늘의 드레스 코드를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저희 오늘 이 소리바다 어워즈를 위해서 저희가 오늘은 의상 컨셉을 Black Angel로 한번 맞춰봤어요. <laughs> 좀 저희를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어떤가요?
근데 뭐 당연히 이쁘고요. 사실 뭐 어떤 옷이 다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오늘 혹시 예상 수상 부분이 있을까요? 아니면 뭐 받고 싶은 상이라던가.
저희는 일단 이번 소리바다 어워즈에 처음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어떤 상이든지 받게 되면 정말 너무 영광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상도 받으시고 앞으로 계속 소리바다 어워즈 쭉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멋진 무대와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이달의 소녀였습니다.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케이스 서비스까지. 자, 다음 모셔보겠습니다.